글부에 여기 있어?
You
아! 그걸 밀쳐버리면 에헤이. 이거 우리 크라켄 안 먹었어?
당신이
예, 핵딜입니다, 핵딜. 야!
Crack it.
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한번 네, 손풀기로 라에라, 아, 라에라래. <laughs> 라에라가 아니고, 예, 그웬, 그웬 연구. 오늘도 한번, 오늘도 계속됩니다. 어, 일단은 가도록 할게요. 첫 템을, 아, 어떡하지? 단검에 그냥 물약 갈게요. 아, 이거, 라에라레, 라에라의, 그, 그, 저거 뭐냐, 아다지오라, 아, 조합이 좀 안 좋은데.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유지력이 너무 우리가 쓰레기라, 유지력이 너무 쓰레기라서.
Right smack through the eye.
뭐야, 아, 레이, 레인라이라네?
If there's no law around here, it'll have to be me.
어, 레인라이라야? 그럼 레인라이라는 대응법이 있긴 해. 그냥 라인만 밀면 돼. 레인라이라? 레인라이라 좋긴 한데, 어, 일단은 안 내려가려고 하는 하나 본데.
Kicking your door down. Spurs aren't sneaky.
아, 아하, 아, 고통스럽다. 파밍을 못해. 아, 이랩이면 한번 벽, 벽공 한번 해보지. 괜찮았을 텐데. 어,
Saddle up.
위험해, 위험해. 아, 가라 좀. 요즘 글레이버가 극성이야. 어. 아,
Let's not die this time.
요즘 따라 글레이브가 정말 짜증 화납니다. 글레이브 때문에.
I always get my mark.
라이라 일단 열여섯 개. 아! 내 평타가 더 빨랐어. 이런. 글레이브가 과연 스카이를 잡을 수 있을까, 근데? 아, 근데 저거 내가 할라 했단 말이야. 어, 아, 정말 싫다. 에이씨. 파밍도 못하네, 이거. 내려갔다 와야 되는데.
Let me show you the sights.
이거 밀어, 밀고 내려갔다 오자. <clears throat> 근데 좀 무섭다. 글부한테 슥싹슥싹 당할 필인데. 일단은 최대한 버티는 텐트리.
Circle the wagon. I dare you to say something about my mama.
아!
You'll never be me.
라이라 깃발 같네. 뭐 하는 거지 이거? 삼십일 개?
I wonder eight seconds on a dragon.
나쁜 녀석은 죽어야 해. 잠깐만, 나 이거 왜 대검 갔지 근데? 아, 생각 없이 갔네 텐트리. 나 대검 갔지. 아, 찔러 찔러.
Ever look a dragon in the eye? Spurs aren't sneaky.
왜 생각 없이 대검 갔을까? 집 갔다 오자. 아유 씨, 열받네. 아, 대검 가면 안 되는데. Oh my god. 네, 시참은 안 합니다. 저희, 저희 방은 시참은 안 해요. 물론 뭐 할 때도 가끔씩 있을 수는 있는데 시참은 웬만하면 안 합니다. 아, 근데 제가 깃발이라 파밍이 좀 빨라. 어,
If there's no law around here, it'll have to be me.
깃발이라서.
Kicking your door down.
찝어! 찔러 찔러! 아, 까비. 찔러 한 번 더. 아, 아씨, 뭔가 애매한데 정말? 이거 패기롭게 가야 돼 우리. 어, 패기롭게 가서 찔러야 되는데 저거. 이거, 이거 아다지오 아다지오. 호! 아, 아. 야야야야야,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요. 아하, 겁나 무섭다. 까꾸. 오. 어? 안돼, 안돼, 안돼. 침착해. 아이고, 아파라.
Line up so I don't waste
아, 티투에서 몰핑률 몇 퍼센트 되죠? 거의 없어요. 미아 빼고는 몰핑은 거의 안 찍어요. 여기서. 네. 미아 아니면은 몰핑 잘 안 찍어요.
seconds on a dragon.
일단은 탄성공 사올게요. pQq님 대회 나가죠? pQq 형은 월드 챔피언십은 참가하지 않지만, 어, 그 이번에 하고 있는 브이피엘은 아직 참가 중이세요. 어, 참가 중이에요. 네, 너무 방송에서 Q형 얘기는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점령했습니다.
방송에 집중해주세요.
강해집니다.
오케이, 즐겨 게이득. 야, 피 차는 거 봐. 벌써 풀피야. 어, 바로 풀피야. 아씨, 너무하네 저거.
This dragon smile is the last thing you'll see.
바로 풀피야. 이걸로! 하자잣! 아, 까비. 아, 탓! 우와, 저게 안 죽어? 나이스.
죽었습니다. 금강 채굴이 거의 끝났습니다. I dare you to say something about my mama.
찔러! 아, 데미지. 아이고, 까비.
Spurs aren't sneaky.
이 카드에 모든 걸 걸었지만 실패하였다. 힐무비? 있죠.
Don't get fancy on me now.
찹?
죽었습니다.
오케이.
적을 제압했습니다.
이거 뭔가, 아니야, 이거, 이거 뭔가 우리 유지력 면에서는 못 이긴다, 저거를. 어, 나이스. 비타도끼 나왔죠? 일단은 물약 두 개 샀죠. 요즘 명캐 자주 쓰세요? 저 요즘은 좀 새로운 캐릭터를 쓰려고 합니다.
All right, gang.
네, 새로운 캐릭터들을 좀 쓰, 써보려고. 어, 이제 할리우드 가려면은, 가서 가려면 이제 새로운 조합도 맞춰야 되고 해서, 예, 이, 요즘은 색다른 애들을 좀 쓰고 있어요. 평소엔 안 쓰던 애들.
예를 들면 그웬도 지금 원래 안 쓰던 앤데 조금씩 연구를 진행, 진행을 하고 있고, 어, 그 외에도 뭐 다른 원래 안 쓰던 영웅들을 써보고 있습니다. 어, <laughs> 아니 너네 뭐 그냥 다 무임승차 해버리냐? 어, 다 그냥 무임승차네 쟤네. 근데 여기서 왕갑 가주시고 물약 사주세요. 이 티어 신발은 굳이 빨리 올릴 필요는 없어요. 이거 카드 잡아요. 얘 녹이세요 그냥.
I wonder if we dragon.
살아요 이거. 분수 슬로우 걸고 잡습니다. 나이스. 오, 어, 저기 들어간다 죽어. 어, 저기 들어가면 죽어. 일단은 그냥 네, 광부 먹으라고 냅두고 짭! 오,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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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I always get my money.
잠깐만, 저걸 어떻게 잡지? 오케이, 키모짜지! 아하하. 이렇게 잡아라. 내 복수를 좀 갚아주세요. 제 복, 나의 복수. 나이스 샷! 좋아요. 먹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다다님도 씨피소로 티어 올리고 있는데 좋나요? 티어를 올리고 계시다면 좋은 거겠죠? 네. 킬은 스카이가 다 먹었다. 아니요, 저도 사 킬 먹었어요. 씨에스 지금 거의 잘 먹고 있고. 네. 저도 킬 많이 먹고 잘, 잘 크고 있어요. 이 정도면 무난하게 잘 크은 거지.
Spurs aren't sneaky.
근데 라이라 저게 너무 아프다. 어. 역시 랜스타 잡은 팀이 아니야. 근데 그건 또 아니에요. 어, 그건 또 아니야. 아, 아. 어, 가라. 어이. 이걸로 정했다! 아! 나이스. 어, 들어가세요. 야, 오졌어. 어. 타헌 밀자. 에이. 너무 많이 맞았다, 스카이. 톡. 일단은 피 채울게요. 일단은 쟤네 상대로는, 예.
Spurs aren't sneaky.
타워 밀어요, 타워. 막았죠? 아!
About to be roasted.
하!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오, 다행이야. 오, 다행이다. 근데 이거 우리 타워 밀리겠는데? 어. 아, 이러면 타워 밀릴 텐데. 허허. 허허허. 나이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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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화이팅, 화이팅. 오. 너로 정했다! 아!
Get fancy on me now.
나이스.
I want your on a train.
어, 들어가. 에이스다, 에이스. 에이스다, 에이스. 이러면은, 톡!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정글 털어버리기.
Saddle up.
정글 털어버리기. 어!
Right smack in the eye.
뭐야. 죽을라고. 뭐야, 어이없어. 빼, 빼, 빼! 먹지마, 이거. 여러분들, 이게 그웬입니다. 그웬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웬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감사합니다. 너프가 시급한 캐릭이요? 어... 너무 애매한 질문이네요. 톡! 오졌죠? 예, 이게 제가 지금 연구 중인 그웬입니다, 여러분들. 네, 십 티어 브론즈에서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는 조합이고요. 이제 정글을 저희가 먹으면 돼요. 이때부터. 네. 어제도 링고 코시카로 이런 식의 운영을 했는데 후반에 상성이 그냥 우리가 너무 후반에 안 좋은 조합이라 그냥 졌죠. 어제 챌, 뉴 챌린지 팀에게.
Line up so I don't waste bullets.
까비. 뭐야. 잠깐만, 저 템트리 어디서 본 것 같거든? 저스트 캐리? 저 올- 모케 아니야, 모케? 왜 이름도 비슷하고 템트리가 똑같지? 아닌가? 어제 모케가 어 저거 뭐냐, 텐션에다가 애프터 쇼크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니겠지? 왜 이름도 비슷해 보이, 왜 이름도 비슷하지?
아니겠죠, 설마. 어, 아니겠지. 일단 여기서 이지스를 하나 가줄게.
I always get my mark.
이지스. 평타, 평타. 왜 이름이. 네, 그웬입니다. 네, 십, 십 tier 브론즈 랭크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일반 게임 아니에요. 십, 아, 십 tier 레-, 브론즈 랭크 게임입니다. 십 tier 브론즈. 네, 뭐 그웬으로 이기면은 일반 게임인 것 같아요?
I once wrote eight seconds on a dragon. I'll give you a head start.
아니거든. 짤짜리 짤짜리.
죽었습니다.
님들 저 가셈.
Saddle up.
링거랑 그웬 뭐가 더 좋아요? 근데 저는 그웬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Try this out.
네, 그웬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패치 이후로. 어.
If there's no law around here, it'll have to be me.
가세뇨. 글바 먹고 있을걸? 어, 뭐야? 글부 왜 여기 있어?
Beauty.
아! 그걸 밀쳐버리면. 에헤이. 이거 우리 크라켄 안 먹었어? 예, 핵딜입니다, 핵딜.
믿을 수 없는
야! 아니, 크라켄 먹으라니까 크라켄 안 먹고 있었네.
Stars aren't sneaky.
네, 여러분들 일반 게임이신 것 같지만 저는 픽창, 밴 픽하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십 tier 브론즈 게임이 맞습니다. 플리커 괜찮아요. 네, 플리커 좋습니다. 활용도에 따라서 정말 무궁무진한 영웅이에요.
Let me show you the sights.
어, 뭔가 나 판단이 안 좋다?
미니언 전선이 모두 정리됐습니다.
아!
미니언이
저기요? 이거, 이걸 뺏겼다고? 저 여기 라이라거든?
상당한 실력입니다. 적 영웅이 파괴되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I once wrote eight seconds on a dragon.
이거 우리 왜 뺏겼냐? 뭔가 이렇게 계속 놀다가 질 것 같은데?
I dare you to say something about my mama.
야야, minion들. minion들 어그로 끌리는 거 보소. 타밀로 가야지.
어떻게 부셨겠냐? 그냥 부셨죠, 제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템트리는 연구가 완료가 됐어요, 이미. 템트리는, 네, 연구가 이미 완료가 됐습니다. 템트리. 템트리는, 템트리는 이미 연구가 완료된 상황이고, 어, 그거는 못 부시니, 얘들아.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템트리는 이미 연구가 끝났어요. 그웬 템트리는. 그웬 템트리는 여러분들 연구가 이미 끝난 상황입니다. 여기서 질조장 하나 가지고 물약 하나 먹어주고. 쌍비탄 템트리 보소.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미 그웬 자체는 템, 어, 템트리 연구는 끝난 상황, 상태고, 이제 어느정도 좀 피지컬 쪽만 좀 늘리면 돼요.
미니언이
네.
Kicking your door down.
피지컬 관련해서 좀 늘리면 되고, 지금 연구는 템트리는 끝났습니다. 연구, 어, 템트리는 끝났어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지금은 십 티어 브론즈 랭크 게임을 진행 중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공-, 타격력이 육백이십일이에요. 네, 육백이십일. 위에다가 궁. 어, 안 맞았네?
Let's not die this time.
나이스. 타고 따라가서 칠백팔.
제압했습니다.
타워 밀어주면 됩니다. 참고로 바다뱀이 정말 좋아요. 바다뱀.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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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네, 피 보세요. 피가 한 칸씩 바로 찹니다.
You look sex talking to me.
아, 나 때려. 잠깐만, 그냥 빼자, 얘들아. 어, 빼고 안전하게 하자. 급하게 갈 필요도 없고. 이거는 스카이 몰아줄게요. 잠깐만. 궁, 슬로우.
All right, gang.
네, 글보 잡으세요.
Line up so I don't leave bullets.
슬로우 걸어서 글보 잡고 아다지오 잡아주세요. 이러면은 게임 끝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웬 템트리는 이미 연구가, 연구를 제가 끝낸 상황이며, 이렇게 랭크 게임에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금 그웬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엘라랑 아다지오 같은 유지력이 강한, 강한 영웅이 있을 경우에는 바다뱀에 가면은 하나씩 꼭 올려주시는 게 레인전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네, 새로 오신 분들, 그리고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